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아멘. 군인들은 베드로의 기적적인 구출에 대해서 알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깊이 잠들어 있을 때에 옥문이 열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날이 밝자 군인들은 베드로를 찾기 위해서 큰 소동을 벌였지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로마법에 따르면 죄수가 도망가면 죄수를 지키던 파수꾼이 도망간 죄수의 형벌을 대신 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베드로를 지켰던 파수꾼들을 베드로를 대신해 죽이라고 명령하고 자신은 가이사랴로 떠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형에 처해질 사람은 기적적으로 풀려났고 그를 죽이려고 지키려던 자들이 오히려 죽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잠깐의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로 기도하고 맡기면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아 왜 낙망하느냐? 내 영혼아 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너는 하나님을 소망하라라고 시편 기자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형편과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라고 할지라도 오늘 베드로를 구출해 주신 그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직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사람들을 환난 가운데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어렵고 힘들 때라 할지라도 낙담과 좌절이 아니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큰 믿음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